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벨루가나 코인인데요. 현재 사전 판매 진행 중에 있는 밈코인이고 현재 이 사전 판매 시작이 된 지 오십일 일하고 열두 시간 정도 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근데 이게 저희 지난번 해결
일단은 벨루가나 코인 같은 경우에 다른 프리세일 코인들처럼 시간이 지나면 다음 가격으로 인상이 이루어지는 코인이 아니라 이 프리세일 기간 동안 가격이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벨루가나 코인 같은 경우에 기존 프리세일 문제점들 완벽하게 이 보완을 해서 출시된 밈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가격적인 부분에서 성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현재 벨루가나 코인 상장 관련해서 이슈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현재 이 다섯 곳 중 벌써 이 두 곳에서 이 협상이 거래소 협상이 마무리됐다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오늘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고 좋은 수익 기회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벨루가나 코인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일 등분에게 일억 개, 이 등분에게 천만 개 비트토렌트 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위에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 지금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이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벨루가나 코인 같은 경우에 일정 모금액이 전부 채워질 경우 이 사전 예고 없이 이 사전 판매가 종료가 되는데, 벨루가나 코인이 지금 사전 판매가 지금 진행 중이긴 하지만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미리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더 많은 이 관심이 쏠리게 됐을 때 필요한 모금액이 달성이 되면서 지금 사전 예고 없이 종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벨루가나 코인 지금 일 티어 씨엑스 거래소 상장, 상장 이 협상을 완료했다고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일정 모금액이 채워질 경우 사전 판매가 종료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일 티어 씨엑스 거래소라고 한다면 이 바이낸스, 비트겟 등 여러 곳들이 있는데, 이 예를 들어서 바이노, 이 바이낸스에 상장한 이 네이로라는 코인 지금 상장 후에 천팔백오십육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줬고, 이 비트겟에 상장한 밈코인도 만 오천칠백 퍼센트 수익을 기록 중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일 티어 씨엑스 거래소 상장은 엄청난 관심이 쏠릴 수 있는 이슈가 될 것 같고, 추가 상장 소식까지 전해진다라고 했을 때 정말 빠르게 조기 마감이 될 텐데, 제가 추가 상장 소식이나 다른 관련 정보 들어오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두 번째 거래소와 협상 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이 올라온 게시글 보시게 됐을 때 지금 두 개의 둥지가 완성이 되었고 세 번째 둥지를 향해서 지금 나아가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은 두 번째 거래소와 협상이 마무리가 됐고 이 세 번째 거래소까지 지금 동시 상장 계획을 유추해 볼 수 있겠는데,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현재 이 다섯 곳 지금 준비 중에 있고 현재 이 두 곳의 협상이 마무리됐다라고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벨루가나 코인의 핵심 인물인 아서 헤이즈, 아서 헤이즈도 지금 오억 개 정도의 토큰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고, 벨루가나 팀에서 결론적으로 신뢰와 보안에 대해서 약속을 하면서 이러한 글로벌 상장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장기적인 상승을 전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전 판매 코인, 대표적으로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 사전 판매 기간 초기 투자하신 분들 삼천 달러 투자해서 사천육백만 달러 수익 중이라고 하는데요. 사백만 원 투자하신 분들 지금 육백억 수익 보고 계시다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큰 금액 투자하시라고 가져온 코인 절대 아니고 정말 소액 투자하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같은 상승이 나왔을 때 남들보다 이렇게 지금 사전 판매 기간에 저점에 미리 선점을 하셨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 벨루가나 코인 구매하시고 싶은데 그래서 이러한 사전 판매 코인을 처음 투자해 보셔서 구매 방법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지갑 연결부터 토큰 구매 방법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관련 정, 이 벨루가나 코인 자세한 정보 궁금하신 분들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이번호로.